네, 종목 집중 분석 이지웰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석한 사람은 여기 화면에 나와 있는 사람이고요. 네, 이 책을 쓴 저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네, 종가 공략주 무료 공개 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종가 공략주를 제시를 하는 네, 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들어오는 방법 잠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레드시그널 검색하시면 네, 요 상단에 정보란에 강정헌의 종가 공략주 무료 톡방이 있습니다. 일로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고요. 네, 스마트폰에서 네, 해당되고요. 자, 피씨에서는 네, 유튜브 레드시그널 검색하시면 종가 공략주 무료 톡방이 있습니다. 일로 들어오시면 바로 이 화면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거 네, 참고하시고, 네, 체험 지금 이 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 기는 마감을 했고, 네, 일 기의 성과는 네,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네, 상당한 수익률을 기록을 했다는 거, 네, 스스로 칭찬을 하는 자칭을 멘트를 드리겠습니다. 자, 어, 좋은 경험들 될 수 있으니까 네, 들어오셔서 네, 확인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분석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네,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지웰 뭐하는 회사인지 살펴봐야 되겠죠? 자, 소프트웨어 자문 개발과 전자상거래를 목적으로 설립된 회사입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상장이 됐고요. 네, 선택적 복지제도 관련 컨텐츠를 제공하고 종합 의료정보 제공, 멘탈 헬스케어, 여행관광 서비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다. 네, 이건 무슨 얘기냐면 기업이 자체 운영 관리하는 사내 복지제도를 전문사의 사업자에게 위탁하고 어, 그런 플랫폼을 제공하는 회사가 바로 이제 이지웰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성과 엘지, 한화의 대기업과 경찰청, 경찰청, 서울 메트로 이런 공공기관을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고, 이 선택적 복지시장에서 네, 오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는 네, 플랫폼 사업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시장은 매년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있죠. 뭐 기업이 임직원에게 뭐 포인트 이런 분들을 주고 직원들은 그 해에 재화를 반드시, 상품을 반드시 소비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이 복지몰 플랫폼을 운영하는 이지웰 입장에서는 상당히 안정적인 사업 영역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네, 편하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이지웰 홈페이지입니다. 네, 이렇게 사내 복지제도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고, 네, 생애 라이프별, 생애 주기별 라이프 서비스 플랫폼도 네, 운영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고객사별 복지 시스템 구축을 하면서 쉽게 하면 복지몰을 운영하는 플랫폼을 제공하는 사업자들하고 다시 한번 좀 이해하시면 네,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네. 자, 투자 포인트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역 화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정부 정책의 수혜주로 제가 언급을 했는데, 자, 어, 정부가 내년 지역화폐, 지역화폐 발행 규모를 십오조 원으로 확대하기로 발표를 했죠. 어, 지난달에 특히 이제 이지웰은 대전광역시와 온라인 지역몰 운영에 대한 업무 협약, 협약을 체결을 했고, 어, 최근 구월 십육일에 오픈을 했습니다. 온라인몰 이름이 온통 대전이라는 이름으로 오픈이 됐습니다. 네, 이거죠. 네, 이겁니다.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온통 대전으로 네, 오픈을 했는데, 어, 온라인몰에서 결제된 금액 중에서 이 수수료율을 반영한 금액만큼 매출, 매출로 인식이 됩니다. 그래서 이 수수료율이 팔 퍼센트 내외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지웰이, 어, 전국 광역시에, 음, 지역화폐를 운영하고 있는 이 KT와 합작을 해서 온라인 지역몰 서비스를 위한 전략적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육 대 광역시 가운데 이미 절반인 세 곳을 수주가 완료가 된 상황이고요. 그게 부산광역시와 울산광역시 두 군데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음, 이, 이 관련된 모멘텀이 좀 부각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최근엔 또 추석도 앞두고 있어서 이 빠른 매출화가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좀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온라인몰 개설이 계획대로 진행된다면 이 valuation 상승 모멘텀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좀 인지를 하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언택트 소비 관련 기업 대비 저평가 메리트가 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주가가 모멘텀도 있습니다만 이 종목을 보유하고 또 매수를 할 때 어떤, 음, 저평가 메리트가 있냐라고 좀 판단을 해봐야 되겠죠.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 카페이십사와 코리아센터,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 올 실적 기준, 네, 평균 피이알 요 세 군데만 보더라도, 상장사 기준으로 보더라도 네, 거의 오십 배가 넘었습니다. 자, 다섯 개 평균 기업으로 해서 평균 피이알 사십칠, 팔 배가 되는데, 자, 그렇다면 이지웰의 상반기 실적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자, 현 주가 수준 구월 이십일일, 음, 현재인데 구월 이십일일 종가가 아니고요. 네, 이십일은 일요일이었죠. 네, 십팔일입니다. 금요일, 지난주 금요일 종가 기준 피이알 십구 점 삼 배입니다. 자, 그렇다면 상당히 저평가이죠. 현 주가 한번 볼까요? 네, 이지웰의 주가 팔천사백삼십 원입니다. 오늘 구월 이십일일이죠. 네, 구월 십팔일 기준 대비해서 사 퍼센트대의 조정세의 모습을 보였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상당히 저평가 메리트가 부각되고 있다라는 부분은 상당히 큰 메리트가 있는 거죠. 네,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매각 추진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 이지웰을 만든 네, 대주주, 대주주가 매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이 회사 대주주가 약 이십칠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데 김상용 의장이라고 합니다. 이분, 이분이, 음, 삼일 회계법인, 삼일 피더블유씨를 통해서 이 삼일 회계법인입니다. 매각을 추진한다고 지금 공시를 뭐 일단은 입장을 밝혔는데 다른 건 없는 것 같고, 이분이 상당히 좀, 음, 어떤 벤처 회사를 만드는 그런 창업을 하는 어떤 그런 거에 대한 도전을 상당히 많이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벤처를 만들어 키우는 게 적성에 맞는 건지 뭐 인터뷰 기사 내용 발췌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매력을 못 느낀다. 그래서 새로운 도전을 위해서 매각을 추진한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매물로 나온 이지웰이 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코비드 십구로 인해서 온라인 사용률이 급증되는 이런 상황, 상황 속에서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는데, 이 국내 언택트 관련 소비기업 가치가 높아지고 있고, 특히 이제 선택적 복지사업, 이건 기존 온라인 쇼핑몰보다 상당히 그 장벽이 높고요. 성장성과 안정성을 겸비한 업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자, 성장성은 당연히 있는 거고, 안정성은 뭐냐? 근데 기업에서 포인트를 주게 되면 당연히 그 포인트를 사용을 해야 한다는 얘기죠. 뭐 그렇게 되면 당연히 수수료율은 안정적으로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안정적인 사업성이 있는 이 복지, 어, 온라인 쇼핑몰을 당연히 매각하는 회사에서는 좀, 음, 평가를 제대로 받을 수 있다라고 좀 판단할 수 있는 거겠죠. 뭐 국내에서, 어, 상반기 기준 뭐 이지웰이 일 위고, 뭐 SK앰엔서비스가 이 위고, e-제너두가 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선택, 선택적인 복지 사업은 그 초기 시스템 투자비, 그리고 또 운영, 운영 노하우 이런 요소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신규 진입이 좀 어려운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반기에도 시작이 좋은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고, 어, 다방면으로 특히 이제 그 이지웰이 자회사 이지웰 지스를 통해서 이 다방면으로 확대되는 복지산업과 최저가 품목의 확대로 강화되는 이런 쇼핑몰 경쟁력에서 valuation re-rating을 어, 시킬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긍정적인 모습으로 작용된다. 자, 또 하나 여러분들이 참고로 말씀드리면 그 이지웰이 그 영화 빅쇼트의 실존 인물이죠. 마이클 버리의 그 헤지펀드에서 작년 칠월부터 지분을 육 점 팔 퍼센트, 팔 퍼센트에 매집을 한 상태고, 매집 이후에 경영 참여까지 선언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 관련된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마이클 버리의, 어, 이지웰 지분 매입은 왜 그랬을까요? 그만큼 참 참고로 빅쇼트의 실존 인물인 마이클버리, 이 영화입니다. 영화의 빅쇼트라는 영화가 있는데 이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사태 때 주택가격 하락을 예상해서 네, 해, 음, 쉽게 얘기하면 공매도에 성공해서 큰 돈을 번 그런 펀드를 운영하는 마이클 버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지웰에 대한 성장성을 높게 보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따라서 이지웰에 대한 네, 주가 re-rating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판단되어지고, 앞서 언급드린 것처럼 네, 상향적인 저평가 메리트가 부각되고 있고 업종 대비해서 매각 기대감, 네, 늘어나는 온라인 복지 쇼핑몰에 대한 음, 수요, 네, 이런 부분 감안했을 때 충분히 valuation re-rating이 가능하다라고 판단하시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매매 시나리오 말씀드리도록 해야 되겠죠. 네, 오늘 종가가 제가 장중에 작성을 했는데 팔천사백삼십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자, 최소한 구천오백 원에서 만 원까지 전고점 시도까지는 가겠죠. 네, 사유는 역시 대량 거래가 좀 들어왔다는 겁니다. 음, 그만큼 대량 매수의 의미는 이 종목이 다시 re-rating 가능하다라고 판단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주가의 재평가가 가능한 시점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구천오백 원에서 만 원 제시해 드리겠고요. 손절가 팔천 원 하회 시에는 네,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까 이분 참고하시고 매매 시나리오 준수해서 대응하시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지웰에 대해서 분석해봤고요. 도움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네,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레드시그널의 강정헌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